우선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걸로 이제 그 폐암의 수술입니다. 뭐 다른 암과 다 똑같지만 결국은 맹 초기 암에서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완치의 가능성을 넘볼 수 있는 것은 수술이다. 이제 폐암의 이제 치료입니다. 비록 예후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이 암에 대한 뭐 수 치료 방법은 거의 뭐 똑같습니다. 아, 표준 치료에서는 수술, 방사선, 이제 항암 치료. 우리가 보통 이제 항암 치료 그러니까 세포 독성 항암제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. 폐암에서 상당히 이제 독특한 거라고 얘기하면 표적 치료제가 엄청나게 개발이 많이 되었습니다. 그 종류가 상당히 다양해지고 또 지금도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워낙 폐암의 치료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마 우리의 뭐 제약, 의학적인 뭐 역량이 거의 폐 쪽으로 집중이 돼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이해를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그 처음에 보여드렸던, 요전에 보여드렸던 그 생존율, 오 년 생존율이 아마 오 년 후에는 엄청나게 많이 향상이 될 걸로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새 이제 면역 항암제, 요 최근에 개발된 거죠. 그래서 이 표적 치료제가 다양해지고 면역 항암제가 개발됨으로 인해서 폐암의 치료 성적이 상당히 높아졌다. 그 다음에 이제 우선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걸로 이제 그 폐암의 수술입니다. 뭐 다른 암과 다 똑같지만 결국은 맹 초기 암에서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완치의 가능성을 넘볼 수 있는 것은 수술이다. 그러니까 수술 없이 완치가 되기는 쉽지가 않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. 그 사실은 그 원리는 이 폐암에서 뿐만이 아니라 모든 암에서 다 적용이 됩니다. 그러니까 원발 부위, 암의 덩어리를 큰 것을 그냥 두고 다른 치료만으로 암을 완전히 없앤다 하는 것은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물론 이제 방사선이 뭐 수술을 대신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그 다음에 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폐 기능입니다. 왜 그러냐면 폐는 숨쉬는 호흡을 담당하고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 가장 첫 번째 관문입니다. 그런데 폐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해수병, 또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지요. 그래서 산소를, 공기를 폐 깊숙이 인도하는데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폐 일부를 절제를 하게 되면 그것이 암보다 더 심한 장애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폐암 수술에서는 폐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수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어, 그 다음 개흉, 그러니까 옛날 이제 우리가 하는 표준 치료죠. 그러니까 가슴을 열고 어, 거기서 이제 폐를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고, 지금은 내시경 수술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. 제가 어, 이 영상 올린 지가 십 년 전에 시작할 때만 해도 내시경 수술은 상당히 경계를 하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만, 지금은 장비도 엄청나게 발달이 되고 그 다음에 기술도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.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의사가 손재주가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내시경 수술에서만은 단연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지 않을까 뭐 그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내시경 수술을 할 수 있으면 내시경 수술을 해라 라고 권합니다. 왜? 회복이 참 빠릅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수술에 어떤 식으로 하냐? 수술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깊이는 알 필요가 없겠지만, 기관지가, 주기관지가 들어와서 좌우로 갈라지고, 그 다음에 우측에는 세 개로 갈라집니다. 좌측에는 두 군데로 갈라집니다. 갈림길이 두 개죠. 그래서 이쪽 폐 전체를 잘라내는 경우 폐절제 있고, 그 다음에 요, 요렇게 기관지가 갈라지는 거, 이걸 엽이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요렇게만 자르면 폐엽 절제를 한다. 그 다음에 구역 절제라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또 다시 갈라집니다. 그래서 요만큼만 자르는 경우, 그 다음에 이 쐐기 절제, 요만큼만 요렇게 잘라내는 거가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경우는 대개 이제 이 폐엽 전체를, 폐 전체를 잘라내는 거는 가급적 피하고 있습니다. 웬만하면. 왜 그러나 그러면 호흡 기능에 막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폐엽 절제를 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호흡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, 그러니까는 그런 경우에 이제 구역 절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정말 환자가 폐가 많이 기능이 떨어졌을 때는 일부만 이렇게 쐐기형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소매 절제, 이거는 뭐 많이 하진 않습니다. 그런데 가령 여기에 암이 있는데 이 환자가 호흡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이 폐 전체를 다 드러내고는 생존하기가 어렵겠다 싶으면 여기만 잘라내고 아래 위에 기관지를 자르고 요걸 요렇게 갖다 붙이는 막 그런 수술을 특별한 경우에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의료진이 환자의 쾌유를 위해서, 완치를 위해서 정말 생각 많이 하고 끊임없는 개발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폐의 경우에는 보통 다른 쪽에 전이가 가 있는 소위 얘기하는 사기의 암인 경우에는 거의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폐암의 경우에는 뇌에 전이가 가 있다든지 부신의 전이가 있고, 그러니까 뇌 혹은 부신의 전이가 있고 폐에 암이 하나만 이렇게 땡그랗게 있을 때는 수술을 합니다. 왜? 뇌는 방사선으로, 또 부신도 방사선으로 독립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고주파 열치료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 그 가는 금속관을 어, 집어넣어서 폐 그 암 부위에 딱 넣어놓고 고주파 전기를 흘리면 아주 고온에 의해서 암이 아예 타버립니다. 그러니까 암을 태워 없애는데, 이런 경우에는 환자가 나이가 많다든지 그래서 어, 수술을 견디기가 힘든 그렇다든지 폐 기능이 많이 망가졌는데 이 암이 흉곽 가까이에 이런 쪽에 있는 거는 어렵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가까이에 있을 때는 어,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암을 태워 없애는 그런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흔치는 않습니다. 그래서 뭐 폐암에 대한 수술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병원에서 가령 뭐 폐절제를 한다, 폐엽이 절제 수술을 한다 이러면 아, 이게 어떤 거구나 하는 걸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